중소벤처기업부는 6일 국내 파운드리 기업과 팹리스 스타트업, 관계기관 임직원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4년 팹리스 챌린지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팹리스 챌린지는 국내 시스템 반도체 산업 생태계 강화 및 유망 팹리스 스타트업과 국내 파운드리가 함께 성장하고 혁신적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2022년부터 매년 개최된 행사입니다. 이번 챌린지는 삼성전자 파운드리만 참여하던 이전과 달리 처음으로 국내 모든 파운드리가 참여했으며, 선정 기업별 지원 예산도 최대 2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오영주 장관을 대표한 소시아 대표에서 발굴 및 혁신 성장을
행사는 평가위원 대표의 경과 보고를 시작으로 선정 스타트업 시상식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팹리스 챌린지의 목적인 파운드리와 팹리스의 link-up을 통해 국내 파운드리는 예비 유니콘 팹리스 스타트업을 선점하고 팹리스 스타트업은 신기술 반도체 개발을 가속화하여 혁신적 성과를 창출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도 팹리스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유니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특히 2022년 팹리스 챌린지를 통해 AI칩의 시제품 제작을 완료하고 CES 2024에서 세계 분야 혁신상을 수상한 팹리스 스타트업의 우수 사례 발표는 참석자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이런 기기를 제일 쉬운 방법, 하지만 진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USB에 내용물을 빼기.
한편 중기부는 시스템 반도체 산업 생태계에서 두뇌 부분을 담당하는 팹리스 스타트업의 성장과 글로벌 진출을 위해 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강화할 계획입니다.